지난번에 했던 에펠탑과 피사의 사탑 기억하나요? 먼저 어떻게 했는지 지난 영상을 같이 봅시다. 조각을 뜯을 때는 찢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뜯는 거 기억하죠? 모든 조각에는 톡톡톡 구멍을 뚫어줘야 합니다. 빠진 부분 없이 톡톡톡 구멍을 뚫어주세요. 접히는 부분 접는 것도 잊지 말고요. 조각을 구멍에 맞출 때는 살살살 끼워주세요. 이렇게 완성하면 되는 쓰리디 입체 퍼즐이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우와! 다양한 쓰리디 입체 퍼즐이 준비되어 있네요. 학습 꾸러미 속에 무작위 랜덤으로 들어있습니다. 자신의 학습 꾸러미 속에 있는 쓰리디 입체 퍼즐은 무엇인지 한번 확인해 보아요. 그럼 퍼즐을 한번 뜯어볼까요? 비닐을 먼저 뜯어야 하는데 잘 안 뜯어지죠? 안 뜯어질 때는 가위를 이용해서 비닐을 살짝 찢어서 뜯어주세요. 박스 뒷면에는 구성품들이 적혀 있습니다. 박스를 열어볼까요? 퍼즐과 조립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퍼즐 맞출 때 설명서를 보면서 위치를 찾아보면 되겠죠?
한 번 더! 자신이 맞추는 퍼즐의 이름을 확인하고 설명서를 보면서 완성해봐요. 오늘은 딱 두 개만, 두 개만 해보도록 해요.